청주 흥덕도서관은 2024년 10월부터 진행된 그린 리모델링 및 복합문화공간 조성 공사를 마치고 2025년 9월 3일 새롭게 개관했습니다. 이번 리모델링은 국토교통부 주관 공모사업인 그린 리모델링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고효율 창호와 외벽을 적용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약 27% 줄이고 친환경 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. 청소년존, 3D 프린터존, 미디어존, 수유실, 편의시설 등 새로운 공간도 추가되었으며 기존의 종합자료실, 성인학습실, 문화교실, 휴게실 등의 시설도 환경 개선을 통해 더욱 쾌적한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
청주흥덕도서관이 2024년 10월부터 진행한 그린 리모델링 및 복합문화공간 조성 공사를 완료하고 2025년 9월 3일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. 이번 리모델링은 국토교통부 주관 공모사업인 그린 리모델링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고효율 창호와 외벽을 적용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약 27% 줄이며 친환경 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. 청소년존, 3D 프린터존, 미디어존, 수유실, 편의시설 등 새로운 공간이 추가되었고 기존 종합자료실, 성인학습실, 문화교실, 휴게실 등도 환경 개선을 통해 더욱 쾌적한 복합문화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.
청주 흥덕도서관은 2024년 10월부터 시작된 그린 리모델링 및 복합문화공간 조성 공사를 완료하고 2025년 9월 3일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. 이번 리모델링은 국토교통부 주관 공모사업인 그린 리모델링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고효율 창호와 외벽을 적용해 온실가스 배출량을 약 27% 줄이며 친환경 시설로 거듭났습니다. 청소년존, 3D 프린터존, 미디어존, 수유실, 편의시설 등 새로운 공간이 추가되었고 기존의 종합자료실, 성인학습실, 문화교실, 휴게실 등의 시설도 환경 개선을 통해 더욱 쾌적한 복합문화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.